大家好，我是韩国人，认识你很高兴。 여러분 만나서 반가워요. 조금 오랜만이죠? <laughs> 자, 아직은 날씨가 쌀쌀하긴 한데 봄을 빨리 맞이하기 위해서 오늘은 상큼 자몽 coral 메이크업 해볼 건데요. 여러분들이 coral 메이크업을 많이 다시 해달라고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coral 메이크업은 다양한 coral 컬러로 여러 번 해보려고 해요. 워낙에 coral 메이크업들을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자, 그럼 저 지금은 시간 단축을 위해서 베이스를 좀 깔아놓은 상태고요. 눈썹을 그려보겠습니다. 눈썹은 제가 이렇게 슈에무라의 hard formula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모든 메이크업 아티스트들은 이 hard formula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네. 눈썹 그릴 때는 손에 힘을 빼고, 가장 중요한 건 손에 힘을 빼는 거예요. 손에 힘을 빼고 뒤에서부터 그리죠? 뒤에서부터 그려서 이렇게 채워나가요. 저는 아주 살짝 반영구가 좀 되어 있는 상태라서 눈썹은 좀 금방 그리는 편이에요. 자, 이렇게 가볍게 눈썹을 그려주죠. 앞을 좀 채워주고 눈썹을 그려줘요. 이 hard formula 제품을 쓰는 이유는 얘가 딱딱해서 잘 그려져요. 아이라이너로 eyebrow 그리면 절대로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냥 이렇게 빠르게 그려줬어요. 그런 다음에 살짝 포인트 브러쉬를 이용해서, 이렇게 포인트 브러쉬를 이용해서 dark brown 컬러로 살짝 입혀주죠. 근데 shadow를 먼저 하시고 눈썹을 그리시는, 이 pencil로 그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거는 개인차인데요. 저는 반영구가 좀 돼 있어서 pencil로 좀 라인을 잡아준 다음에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해줬죠. 그런 다음 <coughs> 로라 메르시에 진저 칼라로, 제가 이거 너무 정말 많이 사용하죠. 로라 메르시에 진저 칼라는 음영 주기에 너무 적합한 메이크업 제품이에요. 이렇게 그려줍니다. 저는 좀 제가 워낙 메이크업 오래 했잖아요. 그래서 이 브러쉬 스킬이 워낙 좀 발달돼 있어서 제가 막 이렇게 쓱쓱쓱쓱 그려도 메이크업이 좀 되는데, 메이크업 튜토리얼 하시는 분들, 유명하신 분들 거 보면은 정말 세밀하게 그림을 정말 <laughs> 메이크업을 그리시더라고요. 이렇게 눈두덩 위에 그려주죠. 근데 사실 메이크업은 정말 어느 제품을 쓰느냐도 굉장히 중요해요. 자, 코 쉐딩도 이렇게 넣어주는데요. 코 쉐딩 잡아주죠. 조금 확대해 볼까요? 어떻게 확대할까? 아, 줌 기능 사용할 수 없다네요. 코 쉐딩은 이렇게 이 눈썹하고 여기, 여기 이렇게 해서 약간 삼각형을 그려서 이렇게 좀 강조해 주시면 돼요. 강조해 주시고 코 요 부분 이렇게 발라줘요. 여기는 좀 살짝 띄워줘요. 그리고 여기를 살짝 나눠줘요. 그러면 코 여기가 반짝 해주면서 여기가 반짝해져요. 그리고 코 앞부분은 약간 하이라이트 제품으로 여기를 아주 살짝 발라줘요. 그럼 코가 좀 더 높아 보이거든요. 여기도 살짝 발라줘요. 그럼 정말 코가 훨씬 높아 보여요. 이렇게 살려주고 콧볼은 색을 줘서 음영을 줘서 이렇게 높아지죠? 그런 다음에 저는 좀 샤넬 제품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이 샤넬 제품에 이렇게 한 개씩 들어있는 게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얘가 여기에 금펄이 막 들어있어요. 코랄에. 제가 메이크업 해드릴 때 이 제품을 한번 쓱 지나가기만 해도 그 코랄색이 확 나면서 봄 느낌이 확 나요. 코랄로 쌍꺼풀 라인 쪽으로 그려주죠. 메이크업은 그냥 쉽게 쉽게, 너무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여러분들이 못 따라 하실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코랄빛이 나죠? 이쪽도 이 색이 제가 되게 좋아하는 색인데 저도 봄 되면서 살짝 코랄을 이제 섞어드려요. 메이크업 할 때. 그런 은은한 화사함이 있어요. 코랄 컬러가. 눈 밑에도 깔아주죠. 조금 먼가요? 가까이 해볼까요? 좀 당겼어요. 네. 코랄색 나죠? 그러면 그 다음에 이 포인트 컬러, 다크한 컬러로 이 포인트 컬러도요 굉장히 잘 사용해야 돼요. 제가 갖고 있는 게 좀 예쁜 편이에요. 눈 밑에를 쌍꺼풀 라인 쪽에 살짝 줘요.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고 가세요.
자, 이렇게 해서 눈 밑에도 살짝 줘야 돼요. 생각보다 메이크업 쳐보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우리 40대, 50대 분들은 젊었을 때 화장 많이 했지만 많이 잊어버리신 거야. 제품도 많이 없고. 자, 이렇게 해줬어요. 메이크업이요, 오히려 옛날보다 쉬워졌어요. 굉장히 쉬워졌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베네핏의 조지아, 제가 이게 좀 많이 사용해가지고 별로 없는데 얘 너무 좋아해요. 이 베네핏의 조지아하고 영원한, 여러분들 다 아시죠? 이 베네핏의 단델리온 너무 많이 썼죠. 얘를 두 개를 섞어가지고 진짜 얘네들을 두 개 섞어가지고 볼터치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이뻐요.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저는 메이크업 아티스트라서 손님들한테 메이크업을 매주 거의 막 한 일주일에 한 3일 정도는 메이크업을 이제 해드리잖아요. 그러면 손님들 반응이 있어요. 근데 이 베네핏의 이 조지아하고 단델리온은 정말 영원한 베스트라는 게 느껴져요. 얘네들. 나 얘네들 너무 사랑해. 너무 사랑해. 진짜. 손님들의 반응이 확실히 달라요. 아, 이게 확 up되는, 여자들의 기분이 up되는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우리 메이크업 하는 사람들도 메이크업 해드리면서도 손님들 눈치를 많이 보거든요. 어떤 반응이 있을까? 이 제품을 발라드리면 어떤 반응이 있을까? 이제 그런 걸 많이 보는데 얘네들 둘을 이렇게 섞어서 발라드리면 확실히 반응이 좋아요. 그리고 돈 낼 때 기분 좋게 내세요. <laughs> 얼른 내세요. <laughs> 돈을 얼른 내세요. <laughs> 아, 맞아. 돈 드려야지. 그래서 얼른 내시고 저를 굉장히 좋아하시고 저를 신뢰해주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만나서 1시간 만에 이렇게 확 친해지는 거. 그런 느낌이 좋아서 저는 메이크업을 이렇게 오래 하나 봐요. 정말. 그리고 이렇게 쉐딩 제품. 쉐딩도 너무 두꺼운 브러쉬로 하지 마시고요. 이게 조금 볼터치 브러쉬처럼 얇은 걸로. 자, 쉐딩 요렇게. 요 동양인들은 여기 뼈가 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를 약간 눌러주세요. 눌러줘서 살살살살. 쉐딩을 많이 하는 거를, 진하게 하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요즘 손님들은, 요즘 메이크업을 받는 분들은 제가 30대 분들을 제일 많이 해드리거든요. 돌엄마들 메이크업 제일 많이 하잖아요. 정말 한 듯 안 한 듯 집에서 한 것처럼 그렇게 깨끗한 메이크업을 굉장히 좋아하세요.
그건 정말 맞는 얘기야. 그래서 제가 보여드리는 메이크업도 좀 그런 메이크업이거든요. 제가 나이가 이제 50대라고 해서 50대 메이크업을 써붙이긴 했지만 저희 손님들은 요즘은 정말 거의 100% 30대. 100%는 아니다. 90, 80% 30대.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죠. 자, 이렇게 살짝, 이렇게 살짝. 볼터치. 여러분들 볼터치 라인은 여기서 이렇게 일자, 이렇게 일자, 그 다음에 이 눈동자에서, 가운데 눈동자에서, 아니, 이 눈동자의 밖에 라인, 여기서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동글동글 해주시는 게 되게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요 얼굴에 요 가장 낮은 부분이 있어요. 여기를 한번 슬쩍 지나가는 게 좋아요. 볼터치가 굉장히 좋아요. 여기를 좀 슬쩍 지나가면 얼굴이 여기 이렇게 푹 꺼졌던 부분이 이렇게 좀 올라오거든요. 네. 그리고 하이라이트는 저는 맥의 이 멀티컬러를 사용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하이라이트는 정말 이 존을 잘, 잘 보고 따라 하셔야 되세요. 하이라이트를 저도 어떤 때 쓱쓱쓱 하잖아요. 그럼 여기가 확 쳐져 보이면서, 하이라이트는요 젊어 보이려고 하는 게 하이라이트거든요. 근데 하이라이트가 더 늙어 보이게 만들어요. 여기를 막 축 처져 보이고 한다거나 그러거든요. 자, 다시 설명드릴게요. 여기서 요렇게 삼각존 요 부분을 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브러쉬로 하이라이트를 요렇게 작게 그려줘야 돼요. 여기를 푹 해가지고 막 여기까지 번진다면 안 하니만 못한 거야, 하이라이트를. 요렇게 눈 밑에 살짝 살짝 여기만 딱 살려주는 거예요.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 여기가 꺼지잖아요. 여기에 꺼지는 분들이 좀 계셔. 저도 여기 한동안 꺼졌었는데 물결을 조금 한 2kg 정도 늘었거든요. 그때 좀 올라왔어. 눈 꺼지는 거 그거 진짜 어쩔 거야. 어쩔 어쩔. 자, 여기를 살짝 살짝 가볍게 가볍게. 그리고 여기, 자, 우리 온 우주의 복은 다 어디서 들어오죠? 여기서 들어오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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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주는 거죠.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주름이 져요. 짜증나게. <laughs> 그죠? 자, 여기 이렇게 좀 주죠. 코선 살리고 하이라이트 좀 줬어요. 주고 나니까 여기가 너무 두드러져 보인다. 그럼 다시 좀 볼터치를 발라서 여기다가 이렇게 살짝 살짝. 메이크업은요 정성을 들여야 돼요. 그래야 예뻐져요.
자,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아이라이너, 저는 요 아이라이너 사용하는데, 자, 그려볼게요. 아이라이너는 요 밑에 여기를 약간 뒤부터 그려요, 저는. 그래서 여기를 가벼운 삼각형을 만들어주죠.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제가 아주 쉬운 기본형을 알려드리는 거니까 요만큼만 따라 하셔도 웬만해요. 가볍게 그리죠. 제가 아이라이너 진짜 잘 그려요. 요렇게. 아이라인 한 눈하고 안 한 눈하고 어떻게 너무 다르죠. 너무 다르죠. 아이라인 꼭 해야 돼요. 아이라인을 뒤부터. 나는 진짜 화장 못 하신다, 못 따라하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제 거 보면 다 따라 하실 수 있어요. 화장 안 어렵잖아요. 쉽게 하잖아요. 저는 제가 메이크업 몇십 년 했어도 정말 이 손님들이 원하는 메이크업은 그렇게 어려운 메이크업이 아니야. 그냥 깨끗한 메이크업을 원하세요. 깨끗한. 깨끗한 메이크업을 한다는 거는 브러쉬 터치가 아주 심플하게 싹싹 필요한 부분만 탁탁 들어가줘야 된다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뺐어요. 근데 좀 눈이 처지잖아요. 그러니까 눈을 너무 끝에까지 이렇게 그리지 말고 좀 올려서 빼시면 돼. 아, 금방 이뻐졌네요. <laughs> 금방 이뻐졌네요. 제가 오늘 베이스를 약간 조금 어두운 거 발랐어요. 딴 때보다. 약간 노란빛의 옷을 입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노란빛이 들어가는 파운데이션을 발랐거든요. 그 노란빛이 들어가는 파운데이션을 바르면요, 화면에는 좀 얼굴이 예뻐 보여요. 그리고 오늘은 립은 레브론의 좀 차분한 코랄을 발라볼게요. 아, 오늘 일요일인데 화장했으니 어디 가야겠다. 저도. <laughs> 백화점에 화장품 조사하러 가야 되겠네요. 이렇게 차분한 코랄 이것도 되게 예쁘더라고.
약간 글로시한 느낌이 들어있어요. 코랄도 너무 많은 컬러가 있잖아요. 그리고 저는 요런 립 제품을 갖고 있는데 요것은 펄이에요. 펄이 쫙 나와요. 여기 은색 펄이. 은색 펄을 입술 중앙에 좀 발라줘서 조금 다른 느낌을 주죠. 그러면 립스틱을 꼭 새로 산 느낌이에요. 이렇게 입술 중앙에 꼭 하이라이트를 주는 편이에요. 그러면 좀 쨍하게 젊어 보이거든요. <laughs> 유튜브 좀 오랜만에 찍었어요. <laughs> 네, 지금 보니까 19분이네요. 자, 여러분들, 자, 봄을 지금 2월에 입춘이 지나긴 했는데 좀 날씨가 꿀꿀하고 2월달은 좀 기분이 별로 안 좋거든요. 여러분들 여기저기 신경 <laughs> 내지 마시고 예쁘게 화장하시고 가볍게 외출하세요. 우리 유튜브 가족분들, 우리 유튜브 식구분들, 우리 유튜브 제 시청자분들 그냥 가지 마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우리 페이스북 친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들 또 빨리 뵙길 바라겠습니다. 짜이찐, 안녕.